특징 중에 하나가 불안한 거예요. 패닉이 일어나면 나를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공황장애를 오래 앓았던, 우울증도 굉장히 오래 앓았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병원을 찾아갔는데 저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가 정신적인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의사 선생님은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신적인 문제보다 목사님 몸이 많이 망가졌습니다. 내 몸의 모든 수치들이 비정상적이었어요. 혈압도 높고 고지혈증에 콜레스테롤에 당뇨에 혈압에 별별 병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공황장애를 고치는 데 있어서 의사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먼저 몸이 건강해져야 합니다. 몸의 밸런스가 깨지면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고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면 공황과 두려움 가운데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몸이 회복이 되면 정신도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이런 질병에 대한 문제는 정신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육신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이런 때 우리는 잠시 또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요. 그 예배 드리는 동안에는 아, 내 마음이 평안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현실로 돌아가면 그런 문제들이 다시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신적인 문제와 또 영적인 문제와 육체적인 문제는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정신적인 문제, 육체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목자와 양과에 대한 그런 관계를 생각해 보자 라고 했는데, 우리들이 신앙적으로 이야기한다면 목자와 양의 관계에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뭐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셔야 되는 거예요. 목자와 양과의 관계는 양이 자기의 삶을 컨트롤하지 못해요. 목자가 우리를 인도할 때 내가 푸른 초장에 거할 수 있다. 즉 은혜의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목자는 어떤 목자일까요? 성경에 보면 우리들이 믿는 하나님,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실 수 있는 분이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거느니라. 이게 여러분들에게 아무 느낌이 없을지 모르겠는데 나에게 있어서는 아, 나를 위해 목숨을 내주시는 분, 그분이 나의 목자야? 이게 저에겐 굉장히 큰 은혜였어요. 그리고 이 관계 속에